안녕하세요. 마이크로바이옴 전문가 문우택입니다. 장내 환경의 산도는 미생물의 균형과 소화 기능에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간단히 말해 장내 산도가 낮다는 것은 약산성인 pH 5.5에서 6.5 사이를 의미합니다. 이 상태가 유지되어야 하는 이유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유익균이 잘 자라는 환경이기 때문입니다. 대표적인 유익균인 락토바실러스, 비피도박테리움 등은 약산성 환경을 좋아합니다. 반대로 유해균인 살모넬라, 대장균, 클로스트리디움 등은 알칼리성인 pH가 높은 환경에서 번식합니다. 따라서 산도가 낮을수록 유익균이 증식하고 유해균이 억제되어 장내 균형이 유지됩니다. 둘째, 소화효소의 작용과 영양 흡수를 돕기 때문입니다. 산성이 유지되면 소화효소, 특히 단백질 분해 효소가 잘 작용합니다. 음식물의 분해가 원활해지고 영양분이 효율적으로 흡수됩니다. 반대로 산도가 높아져 알칼리성이 되면 소화불량, 가스, 복부 팽만 같은 문제가 잦아집니다. 셋째, 유해균과 독소 생성 억제에 효과적입니다. 약산성 환경은 병원성 세균의 증식과 독소 생성을 억제합니다. 예를 들어 pH가 높아지면 부패균이 늘어나 암모니아, 인돌, 스카톨 같은 유해유 물질이 증가합니다. 이는 장 점막을 자극하고 염증, 대장암, 면역 저하의 원인이 됩니다. 넷째, 면역력 유지와 직결됩니다. 장의 면역세포는 유익균이 많고 pH가 낮은 환경에서 가장 활발히 작동합니다. 장내 산도가 낮을수록 면역 반응이 안정되고 자가면역 질환, 감염 질환의 위험이 줄어듭니다. 요약하면 장내 환경이 약산성인 pH 5.5에서 6.5 사이가 되면 유익균이 번식을 하여 건강한 장 환경을 만들어 규칙적인 배변과 면역력을 강화시켜줍니다. 중성이나 알칼리성 pH 7 이상이 되면 유해균이 번식을 하게 되어 가스, 복부팽만, 변비, 염증, 면역력이 저하됩니다. 마이크로바이옴과 포스트바이오틱스가 풍부하게 함유된 장라이트를 드시고 장내 환경을 개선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